어디를 가오는 거니? 아빠! 습니다 주인님! 그는 신도 시 푸른 밤을 연해 지 마! 리에 있는 너와 내보는의기 언제나 이다 그날 밤, 노예 페테오레가 티노스가 갇힌 방을 지키고 있었습니다 티노스를 때린 것이 마음이 아파 잠에 늦어지고 었죠 그런데 더 멀리서 다나 o 가 옵니다 다나가가 가까이 오자 a 테 o s 는 코를 n t 시 b u 합니다 열쇠를 떨어 w 리는 척합니다 remember? t 나, m a s t i 어 엄청난 i m 이었어자신이 s Timas, t 고 m a 다 t i 입니다 굉장한 용기와 담력, 그리고 치밀한 작전 능력을 가진 주인공이라고 믿고 있는 바다의 주인공이죠.